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8번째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열린 금번 ISMH 주최 세계 남성학회에서 LJ비뇨기과 의료진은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해 발표 및 강연을 하여 많은 전문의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1번째 미국 시카고에서 개최된 세계 성기능학회에서 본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 수술 연제를 발표. 발표 내용은 3M 음경 확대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회복 기간의 변수에 따른 치료 및 촉진 방법에 관한 임상연구 발표 호평. 또한 포경 수술을 하지 않은 환자, 즉 피부 여유가 많은 환자에서 시행되는 3M 음경 확대 수술에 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의 확대, 조루수술 결과 3M 확대술. 첫째, 부피로 따져 50% 확대되며 귀두는 테두리 끝만 올라감. 둘째, 길이는 평상시 기준으로 2에서 4cm 연장됨. 셋째, 사우나에서 다른 사람이 보아서는 수술 여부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자연스러움. 넷째, 손으로 만졌을 때 촉감은 수술 받은지 모를 정도로 자연스러움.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과민성 조루라면 사정 시간은 무조건 연장됨. 예외 없음. 둘째, 벅스 근막 아래쪽의 배부 신경과 전혀 관련 없어 매우 안전함. LJ 비뇨기과의 다층 봉합 길이 연장 수술은 국제학회를 통해 30차례 이상 검증 과정을 거침 3M 중 하나로 multi-layer 수술 기법, 자연스러운 모양과 음경 굵기 확대를 극대화하기 위한 필수 수술임. 유럽 성기능학회 ESSM 최우수 수술상 수상 시 핵심 수술기법. LJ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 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LJ비뇨기과 의료진은 유럽 성기능학회에서는 3M 음경 확대술에 대한 보고라는 타이틀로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 높은 안전성과 탁월한 효과를 호평받았습니다.